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온 션입니다. 저는 삼 개월 전부터 학원에서 일본어를 배우고 있어요. 昨日は日本語のドラマを見ながら食べ物を食べました。私はまだ日本語上手じゃないですからご了承ください。 아직 멀었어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한국인들이 영어를 잘 하려면 평균적으로 사 년 동안 하루에 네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고 말했는데 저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한국인들이 일본어 열심히 공부하면 얼마나 빨리 배울 수 있을까요? 제 생각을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한국인에게 있어 일본어의 어떤 점 때문에 일본어를 배우기 쉬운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비슷한 어휘. 한국어와 일본어는 둘 다 한자관 언어이기에 어휘 중 한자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한국어와 비슷한 단어가 많아서 이런 단어들은 비교적 쉽게 외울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일본어 단어를 말해볼 테니까 무슨 뜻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약속, 약속, 料理, 요리, 신센, 신선, 운동, 운동, 가족, 가족, 벤리, 편리, 쇼로이, 서류, 노력, 능력. 이런 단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유의 새로운 단어라도 쉽게 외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문법이에요. 일본어 문법은 한국어 문법과 아주 비슷해요. 저는 친구와 피자를 먹으면서 영화를 보고 있어요. 私は友達とピザを食べながら映画を見ています. 목적격 조사를 거의 똑같이 쓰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고 어순이 되게 비슷해요. 현재 저는 한국어로 진행되는 일본어 수업을 듣고 있어서 먼저 한국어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하기 뒤에 일본어로 얘기하는 편이에요. 그게 저한테 쉽고 편해요. 마지막으로 비슷한 점은 예의예요. 일본어는 상대방의 기분을 고려하는 신경을 쓰는 언어예요. 그래서 한국어와 비슷한 것 같아요. 가장 비슷한 걸로는 일본어의 존댓말을 들 수 있는데 한국어처럼 반말도 존댓말도 있어요. 야마다 씨는 올해 설날에는 무엇을 합니까? 山田さんは今年のお正月は何をしますか? 야마다는 올해 설날에 뭐해? 山田は今年のお正月は何をしてる? 또 어떤 사람이 무엇을 거절할 때도 일본어와 한국어는 비슷한 것 같아요. 같이 도서관에 가지 않겠습니까? 一緒に図書館に行きませんか? 죄송해요. 바빠서 좀...
すみません、忙しいですからちょっと 아니 라고 말하는 것 대신에 그냥 좀 이라고 했어요. 한국어도 일본어도 직설적이지 않은 부드러운 거절법을 쓴다는 점이 굉장히 비슷해요.
이제 삼 개월간 배우면서 알게 된 두 언어 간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일본인들은 한자를 많이 써요. 일본어로는 칸지라고 하는데 저에게 있어 칸지 외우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단어 외우는 것도 충분히 어려운데 칸지는 쓰는 법도 진짜 까다로워요. 제 영어 필기체도 깔끔한 편 아닌데 칸지는 정말...
마지막으로는 일본어의 반말형이에요.
존댓말은 쉬운데 반말에는 형태의 변화가 너무 많아서 아직도 어려워요. 당연히 배울수록 익숙해지겠지만 확실히 한국어 과거형보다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한국인들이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면 얼마나 빨리 배울 수 있을까요?
제 주변의 대부분 사람은 육 개월에서 일 년 걸린다고 하는데 제 일본어 선생님이 말하셨는데요. 처음에는 문법, 어순이 비슷해서 다들 쉽게 접근을 해요. 근데 배우다 보면 비슷하면서도 다른 것도 많고 헷갈리가 정서상 안 맞는 부분도 많거든요. 그냥 정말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까지일지 모르겠지만 이 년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어보다 빠르게 배울 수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